고백합시다. 내 생각이 아닌
내 생각이 아닌
주님의 생각을 따르라.
주님의 생각을 따르라.
음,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라. 아, 우리가 그 한국 사람들한테 있는 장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어, 선택장애, 선택장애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옷을 하나 살라 치면 혼자 가서 빙 가서 사는 게 아니라 꼭 노블 얻어서 가죠. 그래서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나은 것 같아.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권을 남들한테 주죠. 어. 그래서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여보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선택을, 선택권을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주는 것을 종종 봅니다. 보통 선택적 장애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내가 직접 그걸 선택을 해서 그 선택한 것을 이렇게 만족스럽고 해야 되는데, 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 자, 오늘 요나서는 전체 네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성경입니다. 우리가 시대적인 배경을 보면, 시대적인 배경을 보면 주전 칠백사십에서 육십 년 그 사이에 기록되어진 요나서인데요. 그러면 칠백사십에서 육십 년 전이면, 어, 북쪽에는 북쪽 이스라엘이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는데요. 가장 왕성하게 이렇게, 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왕이 열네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라고 말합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가 땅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었고 그런 시대였고요. 그리고, 어, 남쪽에는 <clears throat> 요아스의 아들 아마사, 아마샤 왕인데, 아마샤 왕은 남쪽 유다는 총, 어, 스무 명의 왕이 있었죠. 그 가운데, 어, 아홉 번째 왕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 시대 때에 북쪽 이스라엘은 가장 어찌 보면 안정적이고, 어, 땅덩이도 높고 이런 시대였어요. 그런 시대에 지금 요나라는 선지자는, 요나라는 선지자는 북쪽 이스라엘에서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호세아 선지자는 남쪽에서 태어났지만 북쪽에서 사역했던 선지자라고 말하죠. 이처럼 요나 역시 북쪽, 어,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서, 어, 이스라엘에서 사역했던 선지자인데요. 이 요나 선지자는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성경에는 동명이인이 왕왕 등장하죠. 어, 그래서 동명이인 가운데 어, 이 양반 이 사-, 이 사람이네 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꼭, 어, 자기 부모의 이름, 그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증손, 뭐 현손, 이렇게 쭉 족보를 따져가는 걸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나라는 인물이 역사적으로 실존 인물이라는 것을 나타내 주기 위하여서 그의 부모님의 이름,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그러니까 요나는 어, 여로보암 이 세 때에 사역했던 그런 선지자인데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음, 이때가 처음으로 임한 것이 아니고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때는 여로보암 왕 시대 때에 임했습니다. 그럼 여로보암 왕 시대 때 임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냐? 음, 열왕기하 십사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이 잃어버렸던 땅을 다시금 되찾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요나를 통해서 하셨어요. 근데 그 요나의 말대로 잃어버렸던 땅을 북쪽 이스라엘이 다 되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예언한 대로 그렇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요나의 한마디로 말하면 가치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어, 저 선지자가 말한 대로 됐네? 라고 하면서 어, 잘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때요? 그렇게 예언대로 되어졌기 때문에 요나는 한마디 말하면 평안한 그런 삶을 누리고 있었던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에게, 야 요나야, 너는 이제 어디로 가라고요? 저 니느웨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을 향하여 외치라 라고 말합니다. 어. 여러분, 이 당시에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던 제국이 아시리아, 앗수르 제국이거든요. 앗수르 제국인데 이 앗수르 제국이 이 당시에 수도로 삼았던 도시가 니느웨라는 성읍이에요. 이 니느웨는 앗수르가 주전 육백십이 년 바벨론에 의해서 메데파사, 그러니까 메대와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전까지는 멸망당하기 전까지는 결국 어, 수도로 남아있었던 그런 큰 성읍입니다. 그러면 이 니느웨라는 도시가 처음으로 지명이 등장하게 된 것은 창세기 십 장으로부터 올라갑니다. 함의 자손 가운데 니므롯이라는 그런 어, 그 시대의 영걸이라고 했던 그런 장수가 나오는데 그 장수에 의해서 처음으로 세워졌던 도시가 이, 이 니느웨라는 성읍입니다. 그 니느웨라는 성읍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의 모술이라는 지역이죠. 이스라엘의 북부에 있는 어, 모술이라는 지역과 인접해 있는 도시인데, 음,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 땅이죠. 이라크 땅인 겁니다. 그 지역에 있었던 니느웨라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당시에 니느웨는 앗수르의 도시였고 앗수르는 그 당시에 제국을 제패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앗수르에 의해서 굉장한 괴롭힘을 당하던 그런 시대였잖아요. 물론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하죠. 그러니까 멸망당하기 약 삼사십 년 전의 상황인 거예요. 삼사십 년 전의 상황인데 이때에 북쪽에서 사역했던 요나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저 이역만리 타향 땅인 듯 타향 땅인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가가지고 그것을 향하여 쳐서 외쳐라 라고 얘기했어요. 왜 그러느냐? 보니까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상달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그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핍박을 받고 억압을 받는 그 민족, 그 사람들의 원성이 하늘을 찔렀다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마치 창세기 사 장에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일 때에 나타났던 그런 현상들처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그 니느웨 성읍으로 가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도록, 회개할 기회를 주시도록 이렇게 복음을 전하라 그랬어요. 근데 요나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거야. 음, 기분 나쁜 거야. 왜냐면 분명히 자기는 지금 북쪽 이스라엘에서 편안하게 지금 어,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 편안함, 편안함을 일깨우고 저 멀리 있는 그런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니까 가뜩이나 우리나라를 괴롭히고 있는 저 민족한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흥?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말하자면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니느웨하고 정반대인 지금으로 말하면 스페인 서바나에 있는 어, 그 도시인 다시스로 어, 거꾸로 가려고 지금 폼을 잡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어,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라 탔더라. 음, 우연의 일치. 가봐, 내 생각이 맞아. 우린 그럴 때가 있잖아요. 뭔가 내가 작정하고 행동을 했는데 그 행동에 걸맞는 상황과 현상이 이렇게 발생하다 보면 우리는 그치, 내 생각이 맞은 거야 라고 결정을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전 우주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야 요나야, 너 지금 편안하게 정말 네가 예언도 해서 그래서 잃어버렸던 땅도 되찾고 이런 사역을 하고 있다마는 너는 이제 좀 내 말을 좀 들어줘야 되겠다. 어, 너는 빨리 저 니느웨 성으로 가가지고 복음을 좀 전해라. 어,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한다 그래라.
라고 했는데 요나가 기분 나쁜 거죠. 요나라는 이름의 뜻이 비둘기라는 뜻이잖아요. 비둘기. 비둘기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보통 평화의 상징 아니겠어요? 평화의 상징이고, 또 비둘기는 뭡니까? 성령을 또 상징하기도 하고, 또 비둘기는 어, 생물학적으로 보면 뭐예요? 비둘기는 굉장히 충성스러운 그런 또 역할을 감당하는 사신의 역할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비둘기 발에다가 어, 전갈을 이렇게 편지를 묶어서 보내면 갔다가 되돌아오기도 하고, 이런 어떤 그런 동물 짐승인데, 마찬가지로 요나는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야, 너 가서 전해. 그럼 네 하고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이 비둘기가 지 생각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어, 움직여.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니느웨 성읍으로 가야 되는데 니느웨 성읍으로 가지 않냐고 정반대인 다시스로 가려고 폼을 잡았는데 때마침 욥바 항구에 가보니까 어머나 배가 딱 있는 거야. 그럼 그렇지, 내 생각이 옳았어 라고 하던 그런 찰나인 것이죠. 그러면 오늘 이 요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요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싶으신 것은 뭐냐? 그 당시에 요나나 생각했던, 요나가 생각했던 것은 뭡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유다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저 니느웨는 어떤 대상이에요? 멸망받아야 될 대상인 거죠. 근데 멸망, 멸망받아야 될 대상인 그 니느웨를 향해서 회개하고 그들이 주께로 돌아올 기회를 주라고 그러니까 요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쁜 겁니다. 우리가 왜 전도하려고 마음먹으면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저 인간만큼은 냅둬 저러다가 지옥 가든 말든 이런 생각을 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성경 뭐라 말씀하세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그 모든 사람이 내가 그처럼 왼수처럼 여기는 그 사람도 포함이 돼요? 포함이 돼요? 포함이 돼요. 내가 왼수처럼 여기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뭐 하기를 원하신다고요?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구원받기를 원하셔. 음. 그러니까 어때? 나는 아유 저 인간 내버려둬, 지옥 가든 말든 나는 상관 안 해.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가서 복음을 전해라고 그래요. 요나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전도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꼭 전하기 싫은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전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가서 아우 저 사람 왠지 꺾어라, 왠지 좀 그래. 예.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 사람한테 가서 전하라는 얘기입니다. 요나가 가야 될 곳은 니느웨라는 성읍은요 굉장히 먼 거리에, 먼 거리. 음. 그러니까 적어도 수백 킬로 떨어지는 거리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곳에까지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라는데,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깊은 바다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가장 깊은 바다가 내 마음이야, 내 마음. 어. 우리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 가장 깊은 바다. 그러면 어때요? 다시 또 가장 이역만리, 예, 이역만리 떨어져 있는 어, 그 니느웨 같은 성읍이 또 내 마음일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일 수가 있어. 음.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 물리적인 거리로, 물리적인 거리로도 지리적인 거리로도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니느웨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내가 전하고 싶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의 심령 상태가, 그 사람의 마음이 멀리 떨어져 있는 니느웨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우리는 그 사람한테 가라 그러면 오히려 삥 안 만나려고 삥 돌아가잖아요. 삥 돌아가. 어. 그 삥 돌아가는 때마침 어때? 갔더니, 야, 나는 이번에 칠십 번 버스를 타려고 그래 갔더니 세상에 딱 왔네? <laughs> 그 버스 타고 저 송탄으로 가야 되는데 저 안성으로 가. 어. 때마침 딱 버스가 와가지고 가봐, 네 생각이 맞는 거야. 우리는 그럴 수 있거든요. 음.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 그 사람도, 그 사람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사람인 것이죠. 그 어느 누구도 구원에서 제외되어야 될 사람은 없었다. 여러분, 어제 어 제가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품었다고 그랬어요? 참, 자기가 남자로 태어난 거 감사하고 여자로 태어나지 않는 거 감사하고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는 거 감사하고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음. 왜냐하면 여자는 그 당시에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날 우리가 그런 생각을 품고 있지는 않은가? 음. 이 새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전에 여러분들이 요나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야, 내 마음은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은 모든 백성, 모든 민족에게 내 마음은 다 가 있는 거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저 너 죄, 죄 졌으니까 심판 이러지 않죠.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되 그 기회를 끝까지 부여잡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심판하시지만 무작정 심판하지 않는다. 왜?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사랑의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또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니느웨 사람들의 그 시대 그 땅이 어떤 땅이요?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제국으로서의 굉장한 권세를 누리던 시절이었어요. 음. 근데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러니까, 아니 어쩌면 나도 우리 민족도 피해받은 민족인데 우리 연약한 민족이 어떻게 그 강대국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암묵적인 그런 demonstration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 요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놈 봐라 라고 그럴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요나를 바라보시면서 그런 생각을 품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도 그럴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은 우리를 딱 불러가지고 야, 한 목사야, 너 말이야 지금 저 북한 평양으로 들어가가지고 가서 복음 전해. 예. 이러지 않죠. 저기 인도 가가지고 복음을 전해. 하나님 갑작스럽게 이러신 분 아니거든요. 어. 물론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감동을 주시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야. 근데 어때요? 하나님은 가까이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했잖아요. 어. 가까이 예루살렘. 근데 그 예루살렘은 어때요? 여기서 본다 그러면 지리적으로 엄청 먼 지역이잖아요. 음. 그렇지만 영적으로 본다 그러면 어때요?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어때요? 내가 굳이 저 사람한테는 굳이 내가 가서 말투고 싶지 않아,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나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따라합시다. 한 사람의 적도 많다. 음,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 사람의 적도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구원의 대상이기 때문에 내가 그 누군가를 적으로 돌리고 있다면 어때요? 그 사람에게만큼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마치 요나가 니느웨 백성들한테는 저놈들은 아니야 라는 생각을 품고 가기를 거부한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마찬가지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 저 사람한테만큼은 왜? 나한테 해를 끼쳤거나 나하고 뭔지 뭔가 뭔지 모르게 서먹서먹한 관계가 있다거나 <clears throat> 이런 사람에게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를 싫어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음. 이 요나의 생각은 어때요? 뱃속으로 들어가서 숨으면 하나님이 모르겠지? 라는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을 지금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하나님은 온 우주 가운데 영이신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시고 어느 곳에나 무소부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처럼 음, 아무리 요나가 꼬부리를 빼고 도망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모르신 리가 없을 터인데도 불구하고 요나는 어때요? 얼굴을 피하려고 얼굴을 피하려고 음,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누구의 모습이 생각이 돼요? 어, 아담의 모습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범죄한 이후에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그들이 부서슴으로 두려워하여 나무 뒤에 숨었다. 여호와 얼굴을 피하려고, 하나님 낯을 피하려고 숨었어. 그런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들을 모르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우리 마찬가지 어떤 곳에 숨는다 할지라도 어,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늘 꼭대기 끝까지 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도 우리를 아시는 분이셔요. 그러니까 이 요나의 생각은 굉장히 어찌 보면 어리석은 그런 생각과 행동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만, 그러나 요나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곧 하나님부터 멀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왜 그래요?
요나의 생각은 이스라엘 중심, 하나님의 이스라엘에만 갇혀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멀어지면 자기도 하나님부터 멀어져 계신다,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갇혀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우주 만물 가운데 충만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계시고 이곳에서도 계시고 그런 제한이 없으신 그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통하여서 결국 니느웨라는 성읍에게 그저 심판하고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결국 기회를 주기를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게 하여서 그 니느웨에게 가라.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굼, 달리다 굼이라 말해서 일어나 가서 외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어나 가서 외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주님은 과연 내가 가서 외쳐야 될 니느웨는 어딘가? 음, 그것은 어때요? 내 마음이 가장 가고 싶지 않은 그 사람이 나의 니느웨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누구에게나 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어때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이 그 사람에게, 그 지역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때요? 내 생각을 따르고 행동하는 자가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생각을 따를 줄 아는 자가 진정한 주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한 주간 동안 요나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 과연 나의 니느웨는 어디입니까? 가장 멀리 있는 이 영말이 타향 땅이 어디입니까? 그런데 그곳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말 걸기 쉽고 쉽지 않고 그런 사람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사람에게 내가 어때요? 복음을 전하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오늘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우리가 깊이 돌아보면서 오늘 하루 겸손하게 주님 말씀을 따르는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